최근 몇 주 동안 금 시장은 그야말로 출렁임의 연속이었습니다. 하루 사이에 몇만 원씩 오르내리는 흐름이 반복되면서 투자자들은 숨을 고르기도 전에 다시 새로운 변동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가장 먼저 짚어야 할 질문은 이것입니다. 과연 오늘 금값은 더 깊이 내려갈까요? 아니면 다시 반등의 흐름을 만들기 시작할까요? 특히 십일월 십팔일자로 집계된 최신 데이터는 글로벌 시세와 국내 시세 양쪽에서 중요한 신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단순한 가격 확인을 넘어 지금 시장이 어느 방향으로 움직이려는지를 이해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지난 한 달 동안 금값은 조정을 받았지만 일 년 전체 흐름으로 보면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해 있을 정도로 여전히 역사적 고점 근처에 머물러 있습니다. 단기 조정과 장기 상승이 뒤섞인 이 구조가 바로 지금 투자자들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지점입니다. 더구나 한국 금시장은 국제 시세와는 또 다르게 움직이는 고유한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이른바 코리아 프리미엄이라고 불리는 가격 차이 때문에 국제 시세를 기준으로 계산하면 일 돈이 약 칠십일만 원 정도가 나올 텐데 정작 실제 매장에서 금을 사려고 하면 팔십오만 원을 훌쩍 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시장이 바닥을 향해 가는 것인지 아니면 단순한 숨 고르기 구간인지 판단하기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그 혼란을 풀기 위해 국제 시세와 한국 시세의 차이를 하나씩 비교하고 기술적인 흐름까지 함께 살펴보며 어떤 전략을 세우는 것이 합리적인지 차분하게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특히 오늘 이야기는 두 가지 부류의 투자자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첫째는 금을 장기적으로 보유하려는 실물 투자자, 둘째는 이티에프나 선물 같은 상품을 이용해 단기적인 매매를 노리는 투자자입니다. 각 부류는 접근 방식 자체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시장 상황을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최근 일 돈 가격이 심리적 기준선이었던 칠십오만 원 아래로 떨어지면서 국내 시장의 분위기가 크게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심리 변화는 단순한 가격 움직임이 아니라 투자자들의 매수와 매도 전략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국제 시세부터 차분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십일월 십칠일 마감 기준 금 가격은 온스당 약 사천구십일 달러입니다. 이 숫자만 보면은 단순한 고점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일 년 전과 비교하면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을 만큼 여전히 강한 장기 상승 흐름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물론 최근 한 달 사이에는 약 육 퍼센트 정도의 조정을 받았지만 이는 상승 추세 안에서 흔히 나타나는 되돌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장기 상승의 가장 큰 이유는 세계 금융시장 전반에 퍼져 있는 불확실성 때문입니다. 지정학적 위험이 지속되고 미국과 유럽의 금리 정책이 계속 흔들리면서 투자자들은 안전자산에 대한 관심을 놓지 않고 있고 그 중심에 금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 나라의 중앙은행들은 올해 들어 금 보유량을 꾸준히 늘리고 있습니다. 국제결제은행과 세계금협회의 보고서에 따르면 일부 국가는 외환 보유액의 변동성을 줄이기 위해 금 매입을 공격적으로 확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흐름은 금 가격의 중장기 바닥을 단단하게 받쳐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제 이 국제 시세를 한국에서 익숙한 단위로 환산해 보겠습니다. 한국에서는 금을 일 돈 단위로 거래하는데 일 돈은 약 삼 점 칠십오 그램입니다. 온스당 사천구십일 달러를 그램 단위로 나누고 다시 원화 환율을 적용하면 이론적으로 일 돈 가격은 약 칠십일만 원에서 칠십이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의문을 가집니다. 계산상으로는 칠십일만 원이 나오는데 왜 실제 매장에서 금을 사려면 팔십오만 원 이상을 지불해야 할까 하는 부분입니다. 바로 이 지점이 한국 금시장의 가장 중요한 구조적 특징이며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해 반드시 이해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이 차이가 왜 생기는지, 그리고 왜 한국 시장에서는 이 프리미엄이 쉽게 줄어들지 않는지에 대해 이어지는 내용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국제 시세를 이론적으로 계산했을 때 일 돈이 약 칠십일만 원에서 칠십이만 원 사이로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가 국내 금은방에 가서 가격을 확인하면 팔십오만 원을 넘는 경우가 흔합니다. 계산과 현실이 이렇게 크게 차이 나는 이유가 바로 한국 금시장의 고유한 구조, 즉 코리아 프리미엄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프리미엄을 단순히 세공비나 판매 수수료 정도로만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여러 요소가 겹겹이 쌓여 만들어진 구조입니다. 평균적으로 한국의 금 가격은 국제 시세 대비 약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높게 형성되어 왔고 특정 시기에는 이십오 퍼센트 이상 벌어진 적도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시월 기준으로 국제 금 시세를 원화로 환산하면 그램당 약 십구만 천사백칠십 원 정도였는데 국내 금 판매가는 이보다 약 이십 퍼센트 이상 높은 가격대를 유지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세금 구조가 있습니다. 금 투자에서 적용되는 세율은 대략 삼 퍼센트 수준이고 여기에 세공비가 추가되는데 이 세공비는 매장마다 조금씩 달라 이 퍼센트에서 많게는 오 퍼센트까지 부과됩니다. 여기에 더해 원자재를 들여오고 보관하고 검사하고 다시 가공하는 전체 유통 과정에서 필요한 비용이 붙습니다. 금은 금융 자산이면서도 동시에 실물 자산이기 때문에 운송과 보관 비용이 반드시 발생하고 이 비용이 실제 판매 가격에 자연스럽게 녹아 들어갑니다. 한국 시장의 또 다른 특징은 실물 금에 대한 수요 자체가 꾸준히 높다는 점입니다. 한국에서는 결혼 예물로 순금 반지나 목걸이를 준비하는 전통이 지금도 남아있고 아이가 첫 돌을 맞이할 때 이십사 캐럿 금반지를 선물하는 풍습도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명절이나 가족 행사 때에 금을 선물하는 문화도 강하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순금 수요가 꾸준히 유지됩니다. 이런 문화적 배경 때문에 한국의 금 구매자들은 순도 높은 이십사 케이를 선호하는 경향이 강한데 이는 이십이 케이나 십팔 케이가 더 일반적인 미국이나 일본과는 다른 점입니다. 순금 수요가 많으면 국제 시세와의 가격 괴리가 쉽게 줄어들지 않습니다.
수요가 줄지 않기 때문입니다. 최근 시장 상황까지 고려하면 이 프리미엄이 왜 쉽게 사라지지 않는지 더욱 명확해집니다. 일 톤 가격이 칠십오만 원 아래로 떨어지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일단 관망세로 돌아섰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급격한 매도가 나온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대기하는 분위기 속에서 시장이 잠시 숨을 고르고 있다고 표현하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가격이 떨어졌다고 해서 쉽게 매수로 달려들지도 않고, 그렇다고 보유한 금을 대거 시장에 내놓지도 않는 애매하지만 아주 한국적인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배경을 이해하면 개인 투자자들이 왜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있는지 자연스럽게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장기 보유 목적의 투자자 민수 씨 같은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민수 씨는 지난 여름 가격이 강하게 오르던 시기에 일 톤당 팔십칠만 원에 매수한 경험이 있어 가격이 떨어졌다는 사실만으로는 쉽게 추가 매수를 결정하기 어렵습니다. 당시에 높은 가격이 마음속 기준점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현재 가격이 내려왔음에도 불구하고 더 떨어질지 모른다는 불안감과 지금이 기회일 수 있다는 기대감이 서로 부딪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투자자 심리가 흔들리는 구조 속에서 코리아 프리미엄은 여전히 유지되고 있고 단기 변동보다는 중장기 수급 구조가 가격 차이를 만든다는 사실을 이해해야 합니다. 이러한 배경을 충분히 이해하고 나면 다음으로 살펴볼 국제 금시세의 기술적 구간이 왜 중요한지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지금 금시장이 박스권에 들어와 있다는 분석이 한국 시장에도 그대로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이어지는 부분에서는 이 박스권의 구체적 범위와 기술적 의미를 살펴보며 단기적으로 어떤 가격 구간이 중요한지 차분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국제 금시장은 겉으로 보기에는 조용해 보이지만 그 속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아주 치열한 힘겨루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격은 크게 상승하지도 그렇다고 급락하지도 않은 채 일정한 구간 안에서 오르내리고 있는데 이를 흔히 박스권 장세라고 부릅니다. 최근 움직임을 숫자로 보면 더욱 선명해집니다. 금 가격은 대체로 온스당 사천오십 달러에서 사천백오십 달러 사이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좁은 범위 안에서 여러 날 동안 갇혀 있다는 것은 시장이 다음 방향을 결정하기 위해 에너지를 모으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바로 이런 상황에서 기술적 분석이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금시장을 볼 때 가장 먼저 살펴야 할 구간이 바로 지지선과 저항선입니다. 지지선은 가격이 떨어질 때 막아주는 바닥 역할을 하고 저항선은 올라갈 때 힘이 약해지는 천장 같은 존재입니다. 현재 일 차 지지선은 약 사천오십 달러 부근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지지선은 최근 며칠간의 흐름을 보면 여러 번 테스트되면서 비교적 단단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그 아래에는 더 강한 지지선인 사천이십 달러가 존재합니다. 이 가격이 깨지면 단기 조정이 아니라 더 깊은 하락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매우 중요한 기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반대로 가격이 위로 움직일 때는 사천백이십 달러에서 사천백오십 달러 구간이 뚜렷한 저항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이 구간에 가까워지면 매수세가 약해지고 매도세가 살아나는 흐름이 반복되었기 때문에 이 범위를 뚫어야만 본격적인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구간이 형성되는지 이해하려면 금 가격을 끌어내리는 힘과 끌어올리는 힘이 각각 무엇인지 살펴봐야 합니다. 우선 하락 압력으로 작용하는 대표적인 요인은 강한 미국 달러입니다. 미국의 금리가 한국보다 훨씬 높게 유지되면서 달러가 자연스럽게 강세를 띠고 있고, 강한 달러는 금 가격을 압박하는 가장 전형적인 요인입니다. 게다가 미국과 한국의 금리 격차가 크면 한국에서의 금 수요도 약해지기 때문에 국제 시세와 국내 시세 모두에서 하방 압력이 커지게 됩니다. 반대로 금 가격을 지지하거나 끌어올리는 힘도 존재합니다. 세계 곳곳에서 여전히 물가 상승 우려가 사라지지 않았기 때문에 안전자산에 대한 선호가 유지되고 있고, 여러 나라의 중앙은행들이 금 보유량을 지속적으로 확대하면서 하방을 받치고 있습니다. 경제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이 수요는 쉽게 줄지 않기 때문에 금 가격은 쉽게 무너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이렇게 두 힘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기 때문에 금은 박스권 안에 머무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범위를 한국의 일 돈 가격으로 환산해보면 현재 시장이 얼마나 민감한 구간에 있는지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온스당 사천오십 달러는 원화로 계산하면 대략 일 돈 기준 칠십만 원에서 칠십일만 원에 해당합니다. 반대로 사천백오십 달러는 칠십이만 원에서 칠십삼만 원 정도로 환산됩니다. 즉, 지금 금 가격은 칠십만 원대 초반에서 칠십만 원대 후반 사이에서 며칠째 머물고 있는 셈입니다. 한국 투자자들이 이 구간에서 매수와 매도를 망설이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가격이 조금만 움직여도 프리미엄과 환율 차이까지 고려하면 실질 체감 가격 변동이 훨씬 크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기술적 구간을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누군가는 이 박스권을 지루하게 보겠지만 누군가는 이 안에서 기회를 찾습니다. 단기 매매를 하는 투자자들에게는 박스권의 상단과 하단에서 각각 매도와 매수를 노릴 수 있는 절호의 구간이 됩니다. 반면 장기 투자자에게는 이 범위가 흔들림 없이 접근할 수 있는 기준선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술적 흐름을 이해하고 나면 다음 단계에서는 자연스럽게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하는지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어지는 내용에서는 실물 투자자와 단기 매매 투자자 각각에게 어떤 전략이 필요한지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국제금 시세의 흐름과 한국 금 시장의 구조적인 특징을 살펴보셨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단계, 즉 오늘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가라는 질문으로 넘어와야 합니다. 금시장에서 투자 전략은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투자 목적이 다르고 보유기간이 다르고 리스크를 감당하는 방식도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투자자를 두 부류로 나누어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는 실물금을 오래 보유하려는 장기 투자자이고 다른 하나는 이티에프나 선물을 활용해 단기적인 가격 변동을 노리는 트레이더입니다. 이 두 부류는 접근 방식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같은 시장에서도 서로 다른 판단을 해야 합니다. 먼저 실물금 투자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실물금은 단기 가격 변동에 흔들리지 않는 자산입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자의 경우 절대로 가격을 쫓아가는 추격 매수를 해서는 안 됩니다. 가격이 오르기 시작하면 심리가 흔들려서 지금 안 사면 더 비싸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만 이런 식의 매수는 거의 대부분 후회로 끝납니다. 실물금은 급등할 때는 늦었다고 생각하고 기다리는 것이 더 현명합니다. 실제로 가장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는 타이밍은 가격이 과열에서 빠져나와 서서히 가라앉을 때입니다. 일반적으로 일 돈 기준 팔십오만 원 아래로 내려왔을 때 분할 매수를 고려하는 것이 안정적입니다. 한 번에 큰 금액을 매수하기보다 이 회 또는 삼 회로 나누어 조금씩 사는 것이 평균 매입 단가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더 나아가 국제 시세와 환율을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이론적인 금값이 칠십일만 원에서 칠십이만 원 수준이라면 이 구간은 장기 투자자에게 거의 기회에 가까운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실제 판매 가격에는 프리미엄이 존재하기 때문에 완벽하게 이론 가격으로 사는 것은 어렵지만 이론 가격이 낮아지는 시점을 기준 삼아 매수 타이밍을 조절하는 것이 실전에서는 매우 중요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동현 씨는 두 살짜리 아이가 있는 아버지입니다. 아이의 돌을 맞아 금반지를 하나 사주고 싶어 했지만 가격이 너무 높아 망설이고 있던 때에 최근 조정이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동현 씨는 예전에 가격이 빠르게 오르는 구간에서 비싸게 매수했다가 아쉬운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서두르지 않고 가격이 안정되는 시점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팔십오만 원 아래로 조용히 내려오자 그때야 비로소 이번에 나누어 매수했습니다. 이런 방식이 바로 실물 투자자에게 필요한 접근입니다. 반면 단기 트레이더의 전략은 완전히 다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박스권의 상단과 하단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단기 매매자는 욕심을 부리면 안 됩니다. 목표 구간을 정해놓고 철저히 그 안에서만 움직여야 합니다. 매수는 사천오십 달러 근처, 즉 지지선 부근에서 천천히 노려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사천백이십 달러에서 사천백오십 달러 사이로 올라오면 욕심 부리지 않고 나누어 매도하는 전략이 현명합니다. 많은 분들이 한 번에 고점에서 팔고 싶어 하지만 시장은 그렇게 움직여주지 않습니다. 나누어 매도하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위험관리입니다. 사천이십 달러라는 강력한 지지선이 무너지면 더 큰 하락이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 구간을 이탈할 경우에는 미련 없이 손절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특히 단기 매매자일수록 손실을 빨리 인정하는 것이 생명을 지키는 길입니다. 장기 투자자는 시간이 해결해주는 경우도 있지만 단기 매매자는 시간이 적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원칙을 지켜야 안정적인 매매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실물 투자자와 단기 트레이더 각각에 맞는 전략을 세워두면 다음으로 고려해야 하는 것이 환율입니다. 금 시세는 달러로 움직이기 때문에 원달러 환율은 국내 금 가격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이어지는 부분에서는 이 환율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방향을 보일지 차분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금 시세와 투자 전략을 살펴봤다면 마지막으로 꼭 짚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원달러 환율입니다. 금 가격은 달러로 움직이고 한국의 실물 금 가격은 결국 달러 시세와 직결되기 때문에 환율을 빼고 금 시장을 설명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최근 원달러 환율은 대략 천사백육십 원 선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원화가 약세를 보이고 있다는 사실인데, 이 약세는 단순히 달러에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유로화, 엔화 등 주요 통화 전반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난 현상이라는 점입니다. 다시 말해 현재의 원화 약세는 구조적인 영향이 크게 작용하고 있는 흐름입니다. 그렇다면 왜 원화가 이렇게 약해진 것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미국과 한국의 금리 차이입니다. 미국의 금리는 여전히 높은 수준에 머물러 있는 반면 한국은행은 경기 둔화를 우려하며 쉽게 금리를 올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금리 차이가 커지면은 글로벌 투자자들은 자연스럽게 더 높은 금리를 주는 미국 자산을 선호하게 되고, 그 결과 원화는 약해지고 달러는 강해지게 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안전자산 선호입니다. 세계 곳곳에서 지정학적 위험이 커지면서 많은 자금이 안전한 자산을 찾아 미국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역시 원화 약세를 가속화시키는 요인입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은행이 환율에 적극적으로 개입하기 어려운 여건도 있습니다. 금리를 급격히 올리면 국내 경기가 흔들리고 내리자니 물가 상승 압력과 환율 불안이 커지기 때문에 어느 쪽도 쉽게 선택하기 어려운 상황에 놓인 것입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원화의 중기 전망은 두 가지 시나리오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는 원화가 점차 강세를 회복하는 흐름입니다. 특히 한국의 대표 산업인 반도체 수출이 살아나고 글로벌 공급망이 안정되면 원화 수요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수출이 개선되면 달러가 한국으로 들어오고 이는 자연스럽게 환율을 낮추는 힘으로 작용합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는 원화 약세가 당분간 유지되거나 더 심해지는 경우입니다. 미국의 금리 정책이 여전히 불확실하고 중동과 유럽 등지의 지정학적 위험이 이어진다면 달러 강세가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한국 내부에서도 금리 인상 여력이 제한되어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약세 시나리오도 결코 가볍게 볼 수 없습니다. 이 환율 흐름은 투자자 각자에게 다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전략을 달리해야 합니다. 우선 수출 기업은 환율이 높을 때 오히려 유리할 수 있습니다. 달러 수익을 원화로 바꿨을 때 환차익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적절한 시점에 분할로 매도해 두는 것이 안정적입니다. 반면 달러 결제가 필요한 수입 기업은 환율 상승이 곧 비용 상승으로 이어지므로 더욱 철저한 리스크 관리가 필요합니다. 급한 물량은 미리 확보하되 나머지는 시점을 나누어 대응해야 합니다. 개인 투자자 역시 동일한 원칙이 적용됩니다. 해외여행이나 유학자금처럼 꼭 필요한 환전은 한 번에 모두 바꾸기보다는 두세 번에 나누어 환율을 분산시키는 것이 평균적으로 훨씬 유리합니다. 이제 다시 금시장으로 돌아와 오늘의 핵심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국제금 시세는 사천오십 달러에서 사천백오십 달러 사이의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으며 단기적으로는 방향성이 크지 않은 상황입니다. 한국 금 시세는 여전히 프리미엄이 높지만 최근 일 톤 가격이 칠십오만 원 아래로 내려오며 시장이 조정 국면에 들어갔다는 신호가 나타났습니다. 장기 투자자는 분할 매수 전략이, 단기 트레이더는 지지선과 저항선을 활용한 박스권 매매가 핵심이며 모든 판단에는 환율 흐름이 반드시 포함되어야 합니다. 어느 하나로 모든 답을 설명할 수는 없고 상황과 목적에 따라 전략이 달라져야 한다는 것이 오늘의 결론입니다. 마무리하기 전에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의 시장이 여러분에게는 기회로 보이나요? 아니면 더 큰 변동을 예고하는 경고 신호처럼 보이나요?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분석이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